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신성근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아모스 말씀입니다. 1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드고아의 목자 아모스가 전한 말이다. 그가 이스라엘에 일어난 일의 계시를 볼 무렵에 유다의 왕은 웃시야이고 이스라엘의 왕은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었다. 그가 계시를 본 것은 지진이 일어나기 2년 전이다. 아모스가 선포하였다. 주님께서 시온에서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 큰 소리로 외치시니 목자의 초장이 시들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른다. 나 주가 선고한다. 다마스쿠스가 지은 서너 가지 죄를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그들이 새도리깨로 타작하듯이 길르앗을 타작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벤하닷의 요새들을 삼킬 것이다. 내가 다마스쿠스의 성문 빗장을 부러뜨리고 아웬 평야에 사는 그 주민을 멸하고 벤 에덴에서는 왕권 잡은 자를 멸하겠다. 아람 사람은 기르로 끌려갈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나 주가 선고한다. 가사가 지은 서너 가지 죄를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그들이 사로잡은 사람들을 모두 끌어다가 에돔에 넘겨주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요새들을 삼킬 것이다. 내가 아스돗에서 그 주민을 멸하고 아스글론에서 왕권 잡은 자를 멸하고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고 블레셋 족속 가운데서 남은 자를 모조리 멸하겠다. 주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나 주가 선고한다. 두로가 지은 서너 가지 죄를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그들이 형제의 언약을 기억하지 않고 사로잡은 사람들을 모두 끌어다가 에돔에 넘겨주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두로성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요새들을 삼킬 것이다. 나 주가 선고한다. 에돔이 지은 서너 가지 죄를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그들이 칼을 들고서 제 형제를 뒤쫓으며 형제 사이에 정마저 끊고서 늘 화를 내며 끊임없이 분노를 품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보스라의 요새들을 삼킬 것이다. 나 주가 선고한다. 암몬 자손이 지은 서너 가지 죄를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그들이 땅을 넓히려고 길르앗으로 쳐들어가서 아이벤 여인들의 배를 갈랐기 때문이다. 네, 벌써 금요일입니다. 벌써 11월 중순이 되었어요. 벌써 15일입니다. 11월 한 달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그리고 이 한 주간의 마무리 잘하실 수 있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까지 우리가 에스겔 말씀을 봤습니다. 에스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것, 깨닫게 된 것, 결단하게 된 것은 우리를 회복시키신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라고 하는 것, 그리고 진정한 회복, 진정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에서부터 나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밖에는 없다라고 하는 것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새롭게 보는 말씀은 아모스입니다. 아모스 선지자의 이름 뜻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모스는 짐을 짊어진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짐꾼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모스 선지자는 다른 선지자들과는 조금 다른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사야나 예레미야처럼 귀족 출신이거나 왕족 혹은 제사장 출신의 선지자가 아니라 목자 출신이었다라고 1장 1절에 아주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1장에 기록되고 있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주변 나라들 되는 이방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모스는 사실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주된 목적으로 기록된 책입니다. 북이스라엘은 무시할 수 없는 나라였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져 있었지만 그 지역의 아주 우세한 나라 중에 하나가 바로 북이스라엘이었다. 물자가 풍족한 나라였고 재물이 많이 있는 나라였고 힘이 있는 나라가 북이스라엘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을 목자 출신의 아모스를 들어 쓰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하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를 너무 내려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능력 없는 사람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판단이 들 때도 있습니다. 내가 참 보잘것없구나라고 하는 낮아진 자아를 느끼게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낮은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보잘것없는 자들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들어 쓰셨을 때 그는 짐을 짊어진 자가 되었습니다. 목자였으나 목자보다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그의 삶이 되었을 때 그는 멍에 맡은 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아모스는 하찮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로 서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강한 나라 북이스라엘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대언할 수 있는 귀한 능력의 선지자로 쓰임받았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자들로 선택하셨습니다. 또한 말씀을 증거할 증인으로, 복음을 선포할 증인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 참으로 귀한 삶이고 사랑받는 삶이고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풍성한 삶인 줄 믿습니다. 세상 앞에 당당할 수 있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하고 세상에 나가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모스라는 이름처럼 우리가 멍에를 짊어진 삶을 살아가야 할 텐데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멍에를 짊어지고 짐꾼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주님께서 주신 복음을 짊어지고 말씀을 짊어지고 멍에 맡은 자로 이 시대의 선지자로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녀 되게 하신 것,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 주님의 말씀, 복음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능력 주셔서 세상에 나가 당당하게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